이천칠 년 삼월 십칠일 미국 일리노이주의 구일일 센터로 레베카 베키 클라인이라는 여성이 실종됐다는 신고가 걸려옵니다. 신고자는 레베카의 애인인 니콜 아부샤리프로 이틀 전부터 그녀와 연락이 닿지 않았다 밝혔습니다. 레베카의 실종을 조사하던 경찰은 그녀가 여덟 개의 사망보험에 가입돼 있고 총 수령액이 삼십오만 달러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수령인은 니콜이었습니다. 니콜을 의심한 경찰은 그녀의 집을 둘러보던 중 차고에 있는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달라 부탁했지만 그녀는 열쇠를 잃어버렸다며 거부합니다. 경찰은 억지로 트렁크를 열었고 그곳에서 사망한 레베카를 발견합니다. 타살의 흔적이 명백했기에 니콜은 곧바로 체포됐죠. 니콜은 자신이 절대 범인이 아니라며 부정했지만 검찰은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고 증인과 증거들을 확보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레베카가 사망한 날로 추정되는 십오 일에 니콜은 아무도 만나지 않았고 집에 있었다 주장했지만 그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말하는 증인이 나타났습니다. 증언대에 선 소다로라는 여성은 십오 일 그날 니콜과 데이트를 한 뒤 그녀의 집에서 사랑을 나누었다 주장했습니다. 과거 채팅 사이트에서 알게 된 소다로에게 니콜은 자신이 소방관이었는데 암에 걸려 알코올 중독에 빠졌고 얼마 살지 못한다며 만남을 유도했습니다. 몇 번의 만남 중 니콜은 소다로와 장의사에게 방문해 자신의 관을 고르는 모습까지 보여주며 그녀를 속였습니다. 당연히 니콜은 소방관이었던 적도 암에 걸린 적도 없었고 소다로에게 작업을 걸던 때에도 애인인 레베카에게 비슷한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소다로는 그날 니콜에게 차량 열쇠를 선물로 받았다 증언했는데 그 열쇠는 레베카가 발견된 차량의 열쇠였습니다. 처음에 아무도 만나지 않았다 주장했던 니콜은 소다로의 말이 사실이라 시인했고 단지 그녀를 보호하고 싶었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합니다. 검사는 십오 일 그날 니콜이 레베카를 살해한 후 소다로와 만나 데이트를 했고 모든 것을 소다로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 차량 열쇠를 넘겼다 주장했습니다. 최근 그들의 관계가 좋지 않았다는 삼십 명의 증인과 레베카의 몸에 남은 명백한 니콜의 흔적, 그 외에 백오십 개의 물적 증거는 그녀가 범인이라 말하고 있었습니다. 니콜의 변호사는 그녀가 이십 킬로그램이나 더 나가는 레베카를 제압하고 그런 범행을 저지를 수 없다 반박했지만 열세 시간의 배심원 회의 끝에 니콜은 유죄를 선고받습니다. 이천구 년 칠월 이십칠일 니콜은 결국 가석방 없는 오십 년형을 선고받았고 그녀의 이야기는 레즈비언 사랑의 삼각관계라 뉴스에 소개되며 많은 이들에게 알려졌습니다.